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evening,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こんばんは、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晚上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soir, je suis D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angue. Buenas noches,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üe. Buonasera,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ue. Boa noite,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 multilingue. Добрый вечер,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ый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Guten Abend, ich bin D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Kaffee-Kanal betreibt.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글로벌 200구문 회화의 10장 기념품 가게에서 In a Souvenir Shop에서 오늘은 155강이 되겠습니다. 얼마입니까? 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얼마입니까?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 5개 국어의 원어민의 발음부터 먼저 듣겠습니다.
얼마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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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the price? What's the price? What's the price?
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
多少钱？多少钱？多少钱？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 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자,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얼마입니까? 사실 이 문장은 우리 앞강에서 108강 또는 119강 그리고 또 146강 기념품 가게에서 이렇게 세 번이나 다루었던 문장입니다. 그때 보시면 아마 얼마입니까? 또는 전부 얼마입니까? 해서 얼마입니까? 해서 May I see the bill please? 라든지 또는 How much is it? 또는 How much are they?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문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얼마, 한국에서 얼마는 영어에서는 자 what, 새로운 문장이죠. 그죠? What이 나왔습니다. What으로 또 얼마입니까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일본어는 いくら 많이 들으셨죠? いくら. 그 다음 중국어는 多少钱. 자, 중국어 하시면 엄청나게 많이 듣는 문장이죠. 그죠? 多少钱. 그 다음 러시아에서는 сколько, сколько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입니까가 동사가 되겠죠. 입니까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입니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에서는 what's the price is, the price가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 is가 동사가 되고, 그 다음에 what이 SC가 되겠습니다. SC. 즉 그래서 가격이 얼마입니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본에서는 いくらですか, ですか가 동사가 되겠죠. 얼마입니까? ですか. 그 다음 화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多少钱 인 그대로 그냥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это가 주어가 되겠죠. стоит가 동사가 되겠고, 그래서 이것은 стоит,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얼마입니까? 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장은 여러분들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상당히 유용한 문장이니까 반드시 외워두시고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얼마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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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the price? What's the price? What's the price?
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いくらですか？
多少钱？多少钱？多少钱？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Сколько это стоит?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Thank you for everything. ご苦労様でした。辛苦了。 Merci de vous donner tant de peine. Gracias por todo. Obrigado, sei que foi muito trabalhoso.
Ha fatto un buon lavoro. Вы много поработали. Vielen Dank für Ihre Mühe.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